삼겹살도 어떻게 굽느냐에 따라서 맛이 틀려져. 삼겹살에 궁합이 좋다는 미나리와 함께 삼겹살을 맛있게 굽는 법을 알려줄게. 손질한 미나리에 고춧가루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액젓 한 큰술, 식초 한 큰술 넣고 버무려줘.
생미나리도 따로 빼놔서 비교하면서 먹어보자.
껍질이 붙어있는 삼겹살을 준비해서 껍질에 칼집을 내줘. 껍질이 단단하니까 서두르지 말고 안전하게 천천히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넣어줄게. 칼집을 다 넣으면 소금을 껍질에만 살살 뿌려줘. 그리고 소금이 잘 들어가게 손으로 문질러줘. 칼집 사이사이에 넣어주는 게 포인트야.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방치하면 삼투압작용으로 껍질에서 수분이 잘 빠져나올 거야. 고기의 수분을 키친타올로 잘 닦아주고 고기는 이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볼게. 달궈진 팬에 버터 한 큰술 넣어서 녹여줘.
고기를 버터에 굽는다니 풍미가 넘치겠는걸.
중간 불로 껍질을 먼저 구워줘. 최대한 수분을 날려주는 게 중요해. 껍질이 충분히 구워졌으면 모든 면을 다 익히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줘.
따로 빼놓은 미나리를 풍미가 넘치는 기름에 같이 구우면 어떤 맛이 날까?
미나리 삼겹살 끝!